안녕하세요. 건강한 부자 입니다. 건강한 부자 여러분들은 집에서 어떤 식물을 키우고 계시나요? 풍수에서 식물은 오행 중 목에 해당하며 강한 생명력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과거와 현재가 같지는 않고 시대에 따라서 많은 부분이 변화하고 발전하고 있지만 작은 행운과 복을 모아간다는 것은 시대와 관계없이 모든 부자들이 잊지 않고 하고 있는 행동 양식입니다. 우리 집안에 있는 식물만 잘 들여도 불운의 기운이 사라지고 행운을 가득 몰고 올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유행하는 플랜테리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플랜트와 인테리어의 합성어로 식물을 배치하는 인테리어를 뜻하는 말입니다. 이런 새로운 신조어가 나올 만큼 우리 집에 있는 식물의 풍수가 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다는 이야기일 텐데요. 따라서 풍수상 어떤 식물은 집안에 많은 재물운과 큰 번영을 불러오지만 또 어떤 식물은 집안의 기운을 차단하고 집주인이 가져갈 기운을 식물이 빼앗아 집안을 망하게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식물은 집 안과 밖의 기운을 조화롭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며 실내에서 살고 있는 사람의 나쁜 기운을 흡수해주고 스스로 생기를 방출해서 좋은 기운을 주기도 합니다. 풍수에 맞는 식물을 둔다면 좋은 기운과 더불어 사람을 치유하고 위로하는 기운을 내뿜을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그냥 아무거나 키우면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풍수는 즉 행운과 복을 모은다는 것은 작은 운들을 하나하나 모아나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아나간 운들은 후에 큰 운이 되어 나와 내 자손을 돕고 내가 원하는 일을 진행할 때 운 또한 나를 도와 막힘없이 치고 나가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많은 부자들은 시대를 가리지 않고 작은 운들도 하나하나 모아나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많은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과 집안의 기운을 차단하고 빼앗아가는 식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부자가 되는 식물을 집안에 들여놓으실 때 확실한 기준이 생기실 겁니다. 그럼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집에 하나쯤 키우고 있는 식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부자 되는 식물 첫 번째, 몬스테라. 풍수에서는 잎이 뾰족한 식물보다는 넓고 둥글둥글한 식물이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준다고 하는데요. 몬스테라는 금전운을 가진 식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강한 생명력이 있는 몬스테라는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부적으로 사용되었으며 행운을 상징하는 식물로 많은 분들에게 유명하고 사랑받는 식물입니다. 풍수상 현관이나 거실에 두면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 부자 되는 식물 두 번째, 여인초. 극락조라고도 불리는 여인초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잎이 넓은 식물로 멋진 외형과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난 식물로 많은 분들이 행운과 복을 불러오기 위해 키우는 식물 중 하나입니다. 다만 풍수상 여인초를 키우실 때 한 가지 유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풍수에서는 식물이 집안 사람보다 크기가 높아지면 식물이 주인의 기운을 빼앗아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집안에서 가장 키가 큰 사람을 기준으로 여인초가 그 이상 더 크지 않게 키우셔야 합니다. 만약 더 키가 큰 줄기나 잎이 생겼다면 분갈이 등을 통해 제거해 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부자 되는 식물 세 번째, 고무나무. 고무나무 또한 잎이 둥글고 높이가 적당하여 기를 안정시키고 좋은 기운을 머금고 있는 식물로 우리 집 거실에 두기 좋은 식물인데요. 다만 거실에 두었을 때 직사광선을 계속 받게 되면 잎이 타버릴 수 있어 주의하셔야 합니다. 고무나무는 강한 생명력을 품은 나무로 집안의 음기를 죽이고 양기를 올려주는 대표적인 식물입니다. 하지만 잎에 먼지가 내려앉을 수 있으며 그럴 경우 풍수상 좋지 않기 때문에 잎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평소 잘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부자 되는 식물 네 번째, 금전수. 금전수는 재물운을 불러오는 대표적인 식물로 꽃말이 부귀, 재물, 번영이라고 합니다. 이 꽃말처럼 금전수는 돈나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재물과 관련이 아주 깊은 식물인데요. 금전수는 잎이 엽전을 닮아 있어 붙여진 이름으로 줄기에 광택이 가득한 잎들이 빼곡하게 달라붙어 있어 마치 엽전을 꿰어 놓은 꾸러미 같아 금전운을 높여주는 것으로 가장 유명한 식물 중 하나입니다. 아마 건강한 부자 여러분들도 행운을 가져다주는 식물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금전수는 생명의 기운 또한 좋아 키우기도 쉬우며 공기 정화 기능 또한 뛰어난 식물입니다. 따라서 햇빛이 많지 않아도 되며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키우기도 참 쉬운 식물입니다. 전자파 차단과 가습 효과까지 있어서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 이처럼 나무잎이 돈 모양과 닮아서 붙여진 이름으로 키우기도 아주 쉬운 게 바로 금전수인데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지만 이런 금전수에 꽃이 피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향기가 정말 좋다고 합니다. 건강한 부자 여러분들 중 재물을 불러오는 금전수를 오랫동안 정성을 들여 키우시면 꽃을 볼 수 있으실 텐데요. 금전수에 꽃이 피면 집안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는 이야기가 있으니 정성 들여 잘 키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부자 되는 식물 다섯 번째, 난초. 풍수상 뾰족한 식물이 좋지 않다고 하지만 예외적으로 난초는 부를 불러오는 식물 중 하나입니다. 풍수에서 난의 기운은 사람과 가장 닮아 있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집안의 주인과 그 생명력을 함께 한다고 봅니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난초는 과거부터 내려온 재물운과 더불어 집안의 운을 높여주는 대표적인 식물입니다. 난초는 꾸준히 신경 쓰며 생명력 있게 관리를 해주어야 하는데요. 옛 선조들의 이야기 중에 몰락한 집안의 난은 모두 시들어 있었다는 말이 있듯이 난이 죽게 되면 운 또한 시들게 됩니다.
하지만 크게 성공한 사람의 집안에도 난이 있었고 생기가 가득하고 그 기운 또한 좋았다고 합니다. 이렇듯 그 주인과 운을 같이 하는 게 난초이기에 꼭 잘 키우실 분들께만 추천드리는 식물이 바로 난초입니다. 만약 키우시다 난초에 꽃이 핀다면 아주 좋은 길조이니 꼭 기억해두세요. 풍수에는 이렇듯 금전운이 좋은 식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반대로 집안에 두면 기운을 빼앗아간다던가 흉으로서 앞길을 막는 식물들도 있기 마련인데요. 풍수상 좋지 않은 집안의 운을 막는 식물 다섯 가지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집안의 운을 막는 식물 첫 번째, 행운목입니다. 행운목은 이름 그대로 집안의 행운을 불러온다 하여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식물인데요. 집안의 운을 막는 식물로 소개해드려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행운목은 풍수상으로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행운목의 경우 나무의 윗단이 잘려나간 상태로 키우게 되는데요. 풍수상 나무의 위가 잘려나갔다는 것은 절단된 기운을 뜻합니다. 즉, 운이 절단되었기에 잘린 기운으로 바라봐야 되며 운을 모아나가야 하는 풍수의 기본 원칙에 맞지 않습니다. 따라서 기운이 잘려나갔기에 더 이상 운이 들어오지 못하게 됩니다. 건강한 부자 여러분들 중에서 이 영상을 보신 후 개업 선물로 행운목은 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안의 운을 막는 식물 두 번째, 넝쿨식물. 풍수에서 넝쿨식물은 운과 재물을 꼬이게 만들어 안 좋은 기운을 주는 식물로 유명합니다. 옛 선조들은 이 넝쿨식물을 흉물이라 칭할 정도로 기운이 좋지 않으며 집안의 음기를 가득 채워 금전운뿐만 아니라 자식과 자손의 길을 막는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이처럼 벽을 타고 뻗어나가는 덩굴식물도 피해야 하지만 벽이나 천장에 달아 가지와 잎이 아래로 축 떨어지듯 자라나는 식물 또한 좋지 않습니다. 이는 생명력이 위로 솟는 게 아니라 아래로 처지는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집안의 운을 막는 식물 세 번째, 사람의 키보다 큰 식물. 앞서 식물이 사람의 키보다 크다면 사람의 기운을 식물이 모두 빼앗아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는 한 식물에 국한된 것이 아닌 모든 식물에 포함되는 풍수의 기준입니다. 따라서 건강한 부자 여러분들은 식물을 기르시며 이 부분을 꼭 유의하시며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안의 운을 막는 식물 네 번째, 선인장. 앞서 풍수에 좋은 식물은 잎이 넓은 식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선인장의 경우 가장 반대되는 식물인데요. 작은 다육이 식물인 선인장은 괜찮지만 이미 어느 정도 자라 가시가 많은 선인장이 있다면 풍수의 측면에서 기르시지 않는 게 더 좋습니다. 선인장의 경우 기운이 좋지 않고 다툼의 기운을 지닌 식물입니다. 집안의 운을 막는 식물 다섯 번째, 죽은 식물. 요즘 조화나 드라이플라워를 인테리어 소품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풍수상 매우 좋지 않은 기운입니다. 풍수에서 드라이플라워는 죽은 기운으로 매우 흉한 것으로 봅니다. 오늘은 집안에 두면 행복과 복을 불러오는 다섯 가지 대표적인 식물들과 집안의 운의 기운을 막을 수 있는 다섯 가지 대표적인 식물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건강한 부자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을 통해 우리 집에 어느 식물을 들여놓아야 좋은 복을 몰고 오는지 정확한 기준이 생기셨나요? 오늘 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우리 집에 식물을 들일 때 작지만 좋은 운들을 계속 모아나가시기 바라봅니다. 행운이란 준비가 기회를 만났을 때 발생되는 현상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건강한 부자 여러분들은 언제나 운이 여러분의 곁에 있도록 작은 운이라도 소중히 잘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좋은 정보로 보답할 수 있는 노력하는 건강한 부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건강했으면 하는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럼 모두 건강한 부자 되세요.